때립니다. 이루수 정면. 정훈 두 번째 아웃 카운트를 잡아줍니다. 땅볼 정훈 롯데 승리. 그리고 손승락은 모자를 벗어 넥센 팬들에게 인사했습니다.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그랜드슬램 강민호! 시즌 첫 홈런을 만루 홈런으로 신고하고 있는 강민호!
변화구 때렸어요. 높게 떠오르는데요. 중견수 뒤로 가요. 중견수 뒤로 가요. 중견수 뒤로! 그랜드슬램! 손아섭!
왼쪽 갑니다. 황재균의 타구. 자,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황재균의 그랜드슬램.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바깥쪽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루킹 삼진. 루킹 삼진 아웃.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삼 구 삼진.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스윙 삼진 아웃. 삼진 아웃. 끝내기 볼넷! 끝내기 밀어내기 볼넷! 오늘 경기 캡틴이 경기를 끝냅니다!
저 올린 타구 왼쪽! 왼쪽! 담장! 넘습니다!
밀어냅니다. 우측 안타. 삼 루자 들어왔고 이 루자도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틀 연속 끝내기. 이틀 연속 끝내기. 초구부터 때렸고 센터 쪽 높게 떴습니다. 담장 담장 담장을 넘어갑니다. 황재균의 끝내기 홈런. 이 순간이 믿어지십니까? 사흘 연속 끝내기. 롯데자이언츠가 삼성 라이온즈를 무너뜨립니다.
이 구 바깥쪽 빠집니다. 아, 주자 아 걸렸는데 중전 안타. 이흥련의 중전 안타. 삼 루자 홈런. 십삼 대 십이. 롯데가 네 시간 육 분 만에 다시 앞서갑니다. 아, 몸쪽 공 끌어당겼는데요. 이 타구 높게 떠가요. 높게 떠가요. 높게 떠가요. 넘어갑니다. 황재균의 투런 홈런. 오늘도 롯데가 그 기적을 일궈냅니다. 김유영 일 구 밀어친 타구 삼 루 라인 드라이브. 오늘 황재균이 모든 걸 다 해냅니다. 황재균이 롯데자이언츠의 전반기를 마감 짓는군요.